안녕하세요. 깨달은 성경 말씀의 기쁨과 감동을 전하고 함께 맛보는 아하 바이블을 진행하는 이동혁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아하 이 감동과 기쁨을 함께 맛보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같이 한번 외치고 시작해 볼까요? 아하! 오늘은 제22강입니다. 왜 노아는 방주에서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았을까? 이 질문을 가지고 노아 홍수 종결과 방주하선 및 노아의 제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홍수 종결과 지면의 회복에 대해서 창세기 8장 1절부터 12절에 걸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부터 5절에 걸쳐서 홍수가 그치고 물이 줄어들기 시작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1절 하나님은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하나님은 노아와 방주를 기억하셨습니다. 기억하다, 히브리 원어로 자카르입니다. 기억하다, 새기다. 즉 마음속 깊이 새겨 늘 기억하고 있는 상태를 자카르, 기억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와중에서도 계속 노아와 방주를 기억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성도들이 고난 가운데 처했을 때 항상 기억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에서 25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바로의 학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도 하나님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기억하사 돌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기억하시고 돌보시는 은혜를 꼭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람이 불어 물이 줄어들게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1절을 보게 되면 홍해를 가를 때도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셔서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되게 하셨다고 했는데, 바로 노아 홍수 때도 바람이 불어 물이 이제 점점 물러가게 하신 것입니다. 비가 그치고 물이 땅에서 점점 물러가 150일 후에 줄어들었습니다. 2절과 3절을 보게 되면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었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7장 11절과 12절에 보게 되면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이제 열려서 노아 홍수가 밤낮 40일 주야로 쏟아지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러한 비가 이제 그쳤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을 보게 되면 일곱째 날 열일의 날 7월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즉 2월 17일에 홍수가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40일 동안 비가 주야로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7월 17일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습니다. 총 150일간 물이 땅에 넘친 것입니다. 7장 24절을 보게 되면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7장 24절에 150일을 땅에 넘쳤다는 것은 150일째를 기점으로 이제 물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시점에 노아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무르게 된 것입니다. 홍수 종결과 지면의 회복 중 두 번째로 노아가 물이 줄어드는 여부를 알아보는 과정을 6절부터 12절을 거쳐 살펴보겠습니다. 아라랏산에 노아의 방주가 정착하지 않습니까? 이 아라랏산은 터키와 아르메니아의 중서부 국경 지역에 위치한 해발 5185m 정도의 산입니다. 높은 산이죠. 그래서 산봉우리들은 대부분 한 30% 정도가 만년설로 뒤덮여 있다고 합니다. 산맥들로 이루어져 있는 여러 가지 산들, 산봉우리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5절을 보게 되면 산들이라고 복수로 표현하고 있는 이유가 여러 산봉우리들 중에 하나, 이것이 아라랏산이기 때문입니다. 아라랏산에 왜 노아의 방주가 정착했을까? 아라랏산은 지도를 보게 되면 옛 대륙의 중심지로 인류가 퍼져나가기에 적절한 장소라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것까지 염두에 주시고 아라랏산에 노아 방주가 이제 이곳에 머무르게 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김명현 박사님 강의를 보게 되면 아라랏산에서 예전부터 노아의 방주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목격담이랄지 이런 것이 보고되고 있지만 아직 정확하게 발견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성경은 아라랏산에 노아의 방주가 이곳에 머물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월 1일에 산들의 봉우리들이 목격됩니다. 5절 말씀이죠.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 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방주에 있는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어 보냅니다. 6절과 7절이죠. 이 6절과 7절에서 40일이라는 것은요, 10월 1일에 산들의 봉우리들 목격된 그때로부터 40일이니까 11월 10일경이 되겠습니다. 까마귀를 내보내니까 까마귀가 날아 왕래합니다. 날아 왕래하였다, 이것을 일부 사람들이 오해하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까마귀가 방주로 돌아오지 않고 방주 밖에서 돌아다닌 것처럼 오해하는데요. 까마귀가 썩은 고기를 먹으며 주인을 배신하고 밖에서 방황한 신의 없는 짐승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그리고 잎새를 물고 돌아온 비둘기는 그 반대로 칭찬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선입견일 뿐이죠. 날아 왕래하였다는 것은 나갔다가 배로 왔다는 뜻입니다. 더 정확한 번역은 까마귀가 나가서 땅 위에 물이 마르기까지 나갔다가 되돌아오곤 했다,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까마귀는 있을 곳을 발견치 못함으로 나가서 동태를 살피고 돌아온 것입니다. 노아는 이것을 보고 아직 땅에 물이 마르지 않았음을 짐작하고 다시 비둘기를 내보낸 것이죠. 이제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8절부터 12절이죠. 비둘기는 7일 간격으로 3번 내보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머물 곳이 없어서 그냥 돌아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돌아오지 않게 됩니다. 감람나무 새 잎사귀는 홍수 후에 새로 돋아난 감람나무 잎사귀를 가리킵니다. 감람나무는 주로 저지대의 수표면 위에서 자라기 때문에 비둘기 입에 감람나무의 새 잎사귀가 있었다는 것은 땅 위에서 물이 거의 빠졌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바로 이러한 비둘기가 물고 온 감람나무 잎사귀, 새 잎사귀를 통해서 아, 물이 거의 빠져간다, 이걸 알 수가 있었고, 세 번째 비둘기가 나가서 돌아오지 않으니까 아, 이제 물들이 거의 빠졌구나, 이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창세기 8장 13절부터 19절을 통해 방주 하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3절을 보게 되면 지면에 물이 걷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면에 물이 걷힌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노아 601년 1월 1일입니다. 그래서 노아가 방주 뚜껑을 열고 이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땅이 말랐습니다. 14절을 보게 되면 둘째 달 21일 날에 땅이 말랐더라. 이것은 2월 27일에 땅이 마른 것이죠. 그리고 하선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함께 노아가 이제 방주에서 내리게 됩니다. 자, 15절과 19절에 노아의 방주 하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노아는 하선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지면에 물이 걷힌 걸 확인한 것이 언제입니까? 바로 노아 601년 1월 1일이죠.
그리고 땅에 마른 것은 2월 27일 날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면에 물이 걷힌 걸 확인한 후 57일입니다. 노아는 이때까지 기다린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선 배에서 내리라 이란 명령이 있자 방주에서 나오게 됩니다. 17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매, 하나님께서 태초에 바로 창조시에 주셨던 그 축복, 그것을 노아에게 다시 주시죠. 그 축복과 함께 그 다음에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옵니다. 19절을 보게 되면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승선 때처럼 질서 정연했습니다. 노아 방주에 승선할 때 그 모습 그대로 이제 하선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종류대로 질서 정연하게 그대로 방주에서 하선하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왜 노아는 방주에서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았을까? 즉 노아는 위에서 살펴왔던 것처럼 지면에서 물이 걷힌 것을 확인한 후 <clears throat> 하선할 때까지 며칠을 방주에서 기다렸습니까? 예, 57일을 방주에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때 노아는 지면에 물이 걷혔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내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노아는 자기 마음대로 내리지 않고 57일을 방주에서 기다렸습니다. 왜 노아는 방주에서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고 기다렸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린 것입니다. 노아는 방주 건조, 방주 승선, 방주 하선 이러한 모든 과정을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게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한 게 하나도 없어요. 방주에 노아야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에 승선해라. 그것도 누구의 명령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죠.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을 때까지 57일 동안 하선하라는 명령이 있을 때까지 방주에서 다시 기다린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노아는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하신 명령을 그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하나님 주신 명령을 노아가 다 순종했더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노아가 자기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기 위한 이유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로 노아의 인내심과 믿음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축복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노아가 방주에서 총 머무른 기간은 며칠입니까? 377일이죠. 홍수 전 7일 동안 7일 전에 방주에 들어가서 홍수가 나고 그 다음에 하선하기까지 370일이 걸렸습니다. 거의 1년 이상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노아의 제사에 대해서 창세기 8장 20절부터 22절을 거쳐 살펴보겠습니다. 노아의 제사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방주에서 나온 후 노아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뭘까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정결한 짐승과 새들은 암수 7씩 승선시킨 이유를 우리는 하나님께 노아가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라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아는 자신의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새 출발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하고 헌신하며 살겠습니다. 이러한 노아의 마음 자세가 하나님께 가장 먼저 번제를 드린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서 나온 후의 상황이 어땠을까요? 아무것도 없죠. 물난리 난 뒤의 폐허처럼 가장 황폐한 모습입니다. 다시 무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완전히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브라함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제사, 예배를 드리는 일이었고요. 미국에 건너간 청교도들도 가장 먼저 한 일이 예배를 드리는 일이었다. 자, 우리 성도들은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예배고, 예배는 우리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다. 마음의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걸 깨닫고 노아처럼 가장 먼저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보존 법칙, 즉 노아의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이제 자연 만물의 보존 법칙을 21절과 22절에 걸쳐 선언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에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21절에서 다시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홍수 대심판 같은 심판이 없을 것이다. 이걸 말씀하셨고요. 22절에서는 땅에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주야 및 계절의 순환이 자연 법칙대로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을 하나님께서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그러한 보존 법칙 선언을 통해서 당연한 것처럼 보이는 자연 법칙도 하나님의 섭리와 배려 가운데서만 가능하다, 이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진화론자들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하고 자연신론, 이신론자들은 하나님께서 창조는 하셨으나 그 이후로는 간섭하지 않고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운행하고 계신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자연 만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존재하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자연 만물을 주장하고 섭리하시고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자연 만물이 존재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좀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땅이 있을 동안에라, 이 단서 조항을 붙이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땅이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종말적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서 13절은 종말에는 불심판이 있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창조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서 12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2절을 땅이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주야 및 계절의 순환이 자연 법칙대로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을 선포하신 그러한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창조과학자들은 22절을 통해서 노아 대홍수로 인하여 지구상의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이 생겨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노아 홍수 전에는 궁창 위에 물층이 보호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살기에 가장 좋은 조건이었으나 노아 홍수로 인해서 궁창 위에 물이 다 쏟아져서 지구상의 기후가 완전히 변했고 인간들이 살기 힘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견해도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강의를 시작하면서 왜 노아는 방주에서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았을까, 이 질문을 드렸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얻으셨습니까? 왜 노아는 방주에서 자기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고 57일을 기다렸다고요? 예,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노아는 방주에서 마음대로 하선하지 않고 57일을 기다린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22강을 끝마치고 다음 23강에서는 무지개 언약과 노아의 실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다음 23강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